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팔씨름 달인 홍지승이라고 합니다.
뭐 이렇게 큰 가방을 들고 오셨대요?
가방 안에 엄청난 게 있는데 조금 있다가 알게 될 거예요. 여기는 서대문에 있는 안산이라는 곳인데요. 크게 높지 않은 산임에도 불구하고 이 서울 전경을 볼 수 있는 굉장히 특별한 곳입니다. 지금 이렇게 나무가 많아서 생각보다는 덥지는 않아요. 그렇게 안 힘든데? 괜찮은데? 와, 와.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운동도 하고. <laughs> 아, 확실히 산에 오니까 이 공기가 달라요. 길이, 우와, 진짜 산이네요. 봉수대까지 200m 남았습니다. 조금 전까지는 난이도가 되게 낮았는데 이제 정말 산다운 산을 타는 것 같아요. 와, 추락주의. 추락을 조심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아, 이제 그늘이 많이 사라지니까 난이도가 더 오른 느낌이에요. <laughs> 피디님 올라오세요.
전 못 가겠어요. 먼저 가세요.
어차피 해야 될 거 운동한다는 마음으로. 화이팅! 화이팅!
혹시 안 힘드세요?
아, 저도 힘들어요. 힘든데 그냥 좋은 기운 받고 그냥 운동한다는 마음으로 하니까 조금 나은 것 같아요.
같이 가! 같이 가!
<laughs> 올라오세요! 내 카메라가 무거워서. <laughs> 날이 너무 더워요.
지금 못 갈 것 같아. 불러 막 빨리 오라고. 아, 미안해요. 제대로 찍지를 못했어요.
얼마나 힘든지 알거든요. 한 2kg 빠지겠다. 저희 거의 다 온 거죠, 이제? 우와, 대박이다. 별로 올라온 것 같지 않은데, 와, 이 서울의 많은 부분이 보이네요. 아, 좋다.
이게 정상이 아니었어.
생각보다 힘드네요. 와, 진짜 덥다.
아, 안녕하세요.
아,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유. 와.
오늘같이 36도 5도에.
<laughs>
와, 날씨가.
쉬운 코스도 있는데, 네.
아, 정말요? 더 쉬운 코스가 있는 거예요?
예, 데크길로 길이 잘 조성이 돼 있어서.
아, 정말요? 근데 여기 산이 한 난이도가 한 어느 정도인 거예요?
하죠, 하.
하죠, 하죠. 아, 그렇죠.
네.
저는 딱 하가 적당한 것 같아요. 이 이상 하면 탈진하지 않을까.
올라오신 그 암벽 코스가 난이도 상이에요.
네. 아, 어쩐지 혹시 제가 어떤 거 하는 사람인지 아실 것 같아요?
팔 두께를 봐서 뭐 팔씨름?
오, 정확해요, 정확해요. 예.
팔씨름 세계 챔피언이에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이게 남다르시구나.
<laughs> 엄청 두껍네요, 진짜.
그래가지고 저희가 악력 테스트를 해가지고 저부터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
네. 네. 그냥
아, 별로 안 나왔다. 62kg. 아, 등산에서 힘이 빠진 것 같아요. 그럼 45kg가 넘어가면 상품을 드리도록 할게요. 우와! 우와!
오, 잘 나온 건가요?
우와! 평균 남성분들이
50 넘기는 쉽지 않아요,
그러니까요. 와. 자, 여기 스테이크고요.
이야, 와, 예, 고맙습니다.
예. 돌김. 네. 아, 여기 멸치, 다시마, 뭐 해산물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몸에도 좋고 맛도 있고, 예, 그런 제품입니다.
아.
와, 다 왔다. 봉수대. 아, 이걸로 신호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. 연기를 통해 가지고. 되게 힘들었는데 정상에 와서 이 서울 풍경을 보니까 그래도 마음이 쫙 뚫리는 것 같아요.
네, 지승님.
네.
힘이 한번 궁금해서 그런데 제가 그래도 고등학교 때 3등 안에 들었거든요.
손목이 두껍더라고요. 아, 진짜요?
이렇게?
제가 버티겠습니다.
버틸 수 있으실까?
뭐라고요?
어우,
조금만 더, 조금 1cm, 1cm, 1cm.
아! 뭐 말도 안 되는데요?
<laughs> 네. 자, 정상에 도착을 했으니까 제가 준비한 걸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홍지승표 도시락.
이건 뭐예요?
같이 먹을 거예요.
다 뭉개졌는데?
아, 지금 이 오랜 등산을 하다 보니까, 자, 바로 숭어입니다, 숭어.
이거 직접 다 준비해 오신 거예요?
아, 그럼요. 네.
와, 닭가슴살을 드실 줄 알았는데
아, 이게 닭가슴살만 먹으면 질리기도 하고 조금 다른 에너지원, 그 중에서도 이런 생선, 이런 걸 되게 좋아합니다. 네.
숭어도 단백질이 많아요?
아, 되게 많아요. 이 100g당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 거의 20g 이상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히든 작품 바로 숭어 스테이크인데요. 혼자 먹긴 좀 그래서 아까 너무 고생하셔가지고 올 때 단백질.
단백질, 단백질. 저는 닭가슴살보단 이게 좋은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 오. 단백질을 생각하고 다른 특별한 제품을 먹고 싶을 때 딱 요거를 드시면 좋지 않을까. 회센터를 가가지고 구매를 해온 거예요. 이 숭어 스테이크는 제가 만들었지만 완벽한 닭가슴살의 대체품인 느낌이에요. 전 개인적으로 딱 운동을 하고 이 먹는 음식이 되게 뜻깊다고 생각해요. 이 음식으로 인해서 회복이 되고 내 몸이 더 강해지겠구나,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꼭 한번 등산도 하고 이런 숭어 스테이크도 먹어보는 경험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. 저 팔달 홍지승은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